노래인데 요즘 복지관에서 이 노래 틀어놓고 춤춘다고 그 언니가 새로 신청한 거야. 완전 새 노래. 유재석이 노래.
음악 나갑니다. 여기 불이 안 들어오네. 큐.
즐거운 행복방송.
큐.
안녕하세요. 언제나 행복한 웃음 나누며 즐거운 음악과 함께하는 행복방송 진행을 맡은 이정예 인사드립니다. 이채 시인의 일월이 오면 이란 새해 시로 출발합니다. 시작이라는 말은 내일의 희망을 주고 처음이라는 말은 사람의 마음을 설레게 하지요. 두려움 없이 용기를 갖고 꿈을 키울 때 그대 중년들이여 꿈이 있는 당신은 늙지 않습니다. 뜻이 있어도 펼치지 아니하면 문은 열리지 아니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 아니하면 길은 가지 않습니다. 책이 있어도 읽지 아니하면 무지를 면치 못하고 뜰이 있어도 가꾸지 아니하면 꽃은 피지 않겠지요. 부지런한 사람에겐 하루 해가 짧아도 게으른 사람에겐 긴 하루가 지루해. 생각은 있어도 실천이 없다면 애당초 없는 생각과 무엇이 다를까요? 다시 돌아가 처음으로 돌아가 그대 중년들이여 이 나이에 뭘 하겠어? 라는 포기의 말은 않기로 해요. 네, 이승우의 진또배기 첫 곡으로 만나봅니다.
오이 세 마리 숨기면 바다에 준비하세요. 큐.
네, 여러분, 진또배기가 무엇인지 아시는지요? 강릉시 강문이라는 포구마을에 있는 솟대의 강원도 사투리인데요. 약 오 미터의 짐대 위에 세 갈래로 갈라진 나뭇가지가 가로로 얹혀 있고 각 갈래마다 정교하게 만든 나무 오리가 올라앉아 있습니다. 목을 길게 빼고 멀리 경포호수 쪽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이 곧 푸드득 날아오를 새처럼 생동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여러 솟대 가운데 가장 아름답고 조형성이 뛰어나다는 솟대입니다.
진또배기가 이곳에 세워지게 된 유래는 다음과 같은데요. 어느 날 대관령 쪽에서 떠내려온 짐대가 강문 해안에 닿자 마을 사람들이 이를 건져 세우고 제사를 올렸답니다. 이후 마을이 번성하는 기운이 뚜렷하므로 계속 모시게 되었답니다. 강문 사람들은 이 진또배기가 바람과 물과 불로 인해 생기는 세 가지 재앙을 막아준다고 믿게 되었답니다. 마을의 안녕과 풍어, 풍년을 가져다 준다는 토속 신앙인 것입니다. 남진이 부릅니다. 빈지게 들어보시죠.
조금 올려요.
바람 속으로 걸어왔어요. 지난 날의 나의 청춘아, 비틀거리며 걸어왔어요. 지난 날의 사랑아. 돌아보면 흔적도 없는 인생길은 빈술자, 빈지게만 들러매고서 내가 여기 서 있네. 아, 나의 청춘아, 아, 나의 사랑아, 무슨 미련 남아 있겠니. 빈지게를 내려놓고 취하고 싶어 수많은 알겠지.
바쁘네요.
바람 속으로 걸어왔어요. 지난 날의 나의 청춘아,
관장님,
비틀거리며 걸어왔어요.
박군.
이거를 십각 지붕 이렇게 읽어야 돼요?
지난 날의 사랑아.
열각이라 해야 되나? 십각이라 해야 되나?
열각.
열각?
열각 해, 예, 예, 열각을 어떻게 읽기 좋아요. 십각 해도 되는데 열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십각 해도 돼요?
열각을 하죠.
열각.
인생길은 빈손자 빈지게만 둘러매고서 내가 여기 서 있네.
열각을 읽어요.
아, 나의 청춘아, 아, 나의 사랑아, 무슨 미련 남아 있겠니.
남궁이가 보여.
빈지게를 내려놓고 취하고 싶어 수내면 알겠지. 빈지게를 내려놓고 취하고 싶어 수내면 알겠지.
준비하세요. 큐.
백 년 전통, 백 년 역사, 내년은 어떨지 가늠하기도 어려운 세상입니다. 백 세 시대라지만 백 년을 견디기는 더 어려운 일입니다. 새해 첫 일출을 만날 수 있는 우리 울산의 간절곶 등대는 천구백이십 년 삼월 이십일 처음으로 불을 밝혔습니다. 백 년 동안 밤바다에 등불을 비추며 선박들의 길잡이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완만한 언덕에 있는 십칠 미터 높이 열각 지붕 등대는 그래서 더 아름답습니다. 푸른 하늘, 바다와 대비하는 하얀색 등대는 천구백육 년 동해안에 최초 건립된 물기등대, 사십사 점 오 미터의 높은 전망대를 갖춘 화암추 등대와 함께 울산의 삼 대 등대로 꼽힙니다. 간절한 소원이 이루어질 것 같지 않나요? 고기잡이 하러 나간 어부들이 바다에서 간절곶을 보면 간짓대처럼 보인다고 해서 간절곶이라는 이름이 만들어졌답니다. 간절곶에 해가 떠야 한반도에 새벽이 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울산에 사는 우리가 자랑스럽습니다. 박군의 한잔해 같이 건배할까요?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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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두 잔에 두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숙취 한 잔 쏘지 말라 한 잔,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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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삼겹살에 한 잔 때리고 치킨에다 한 잔 때리자. 두 김치 해물파전 시원한 잔 주세요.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조금 더 올려봐.
한 잔에 한 잔에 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기가 와 그런 거야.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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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자, 준비하세요.
큐.
다음은 복지관의 공지사항을 황호자 리포터가 전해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황호자 리포터입니다. 이천이십 년 평생교육 프로그램 수강생을 추가 모집합니다. 신청 가능 강좌는 댄스 스포츠 초급 중급, 실버 태권도, 나라사랑, 댄스 체조, 한국무용 초급 중급, 화요 노래교실, 국어 국문학 총 여덟 개 강좌이며 회원 중 지참하여 일 층 안내데스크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년맞이 어르신 자원봉사자를 모집합니다. 행복방송반 모니터 요원 이 명, 작가 일 명이며 매주 화, 수, 목요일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열두 시 삼십 분까지 주 일 회 활동이며 일정 조정 가능합니다. 슈퍼시니어 봉사단 행복식당 월요일 체력단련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선배시민봉사단 화요일 오후 안내데스크 수요일 식권수령 어르신 인형극단 등 자원봉사에 관심 있는 어르신은 복지관 이 층 제이 사무실에서 김태현 사회복지사와 상담 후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노인사회활동지원사업 참여자를 추가 모집하고 있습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등본 한 통, 사진 일 매 지참하셔서 이 층 사무실로 오셔서 접수하시면 됩니다. 특히 남성 어르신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상 황호자 리포터였습니다.
네, 황호자 리포터 수고하셨습니다. 김나연님의 신청곡 조은성의 봄배령 나갑니다.
바람이면 그늘은 닿는 것 천봉산마루 밤새도 쉬어가는 곳 봄대령은 말이 없는데 속치마 같은 능선을 허리에 감고 몽자크 복서 고개 덮이는 사랑 두고 님을 두고 누가 넘어가나 하늘 목에 곰배령아. 배령은 말이 없네. 하염없이 돌아가는 세월을 허리에 감고 마루다리 고개도 피는 사랑 두고 님을 두고 그 누가 넘어가나 하늘
준비하세요. 큐.
네, 최근에 착한 사람 그만두기라는 제목에 끌려 책을 보았는데요. 작가는 놀랍게도 가톨릭 사제인 홍성남 신부입니다. 천주교 사제는 엄숙, 경건, 겸손, 청빈 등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문제를 인정하고 웃고 살라고 합니다. 자유로우려면 솔직해져야 합니다. 아프면 아프다고 하고 화나면 화내고 힘들 땐 쉬어야 한답니다. 무조건 퍼주기도 자제하랍니다. 자꾸 퍼주다 보면 내 마음이 고갈되고 피해의식, 억울한 마음, 분노가 쌓이다가 마지막엔 가짜 평화만 남는답니다. 나의 삶을 개선할 사람은 나뿐입니다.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려 애쓰지 않는 게 좋답니다. 너무 겸손하고 희생하며 청빈하고 착하게만 살지 말랍니다. 그러다 나만 병납니다. 새해에는 최대한 이렇게 살아보려 합니다. 착한 사람 그만두기로. 조명섭의 미워하지 않으리 들어보아요.
조명섭이 요즘 인기 좋대.
야는 돈 방석에 올라앉지.
나도 귀엽게 생겼다.
누가 가수 조명섭이.
조명섭. 클 때 못생겼는데 할머니하고 살았대.
그라스의 아롱지 그림의 얼굴 피보다 진한 사랑 여자는 모르리라. 눈물을 삼키며 미워하지 않으리. 비에 맺힌 애원도 몸부림을 쳐봐도 아, 가신 그님이 다시 올 수냐. 사나이 붉은 수군정 영화를 먹으리라. 입술을 깨물고
준비하세요. 큐.
네, 꿈도 소망도 변하는 것일까요? 돌이켜보니 시간이 바꾸지 못하는 게 없었네요. 시간은 느리지만 끝내 꽃을 피우고 나무를 키워 커다란 그늘을 만듭니다. 그러니 이루어진 게 성공이고 이루지 못한 것을 실패라고 말하지는 말아야겠습니다. 다만 그 과정에서 배움이 있었다면 성장했다고 믿어야겠죠. 배움의 열정 가득한 선배 시민 여러분이 자랑스럽습니다. 김금화 자원봉사자의 신청곡 조규만의 다 줄 거야 나갑니다. 다음 주 화요일에 더욱 알찬 방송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작가 구미성, 프로듀서 김나현, 리포트 황호자, 모니터링 이옥자, 진행의 이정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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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laughs>
내 앞으로 안 된다.
안 돼?
안 된다.
왜 그래?
그래서 못 해드렸습니다.
전에 되더니 건드리니까 화면이 잘 안 됐다고?
이거를 뺐다가 해야 돼서 전에는 뭐 절대 뒤집어 해야 돼.
이게 저 흐른 기라가 그래. 식사했어요?
얘는 꼼짝 말하래.
아, 이, 이건 좀 부담스럽다, 그지?
그래.
그냥 이거 그냥 하는 게 좋겠어.
했으면 좋겠어, 그죠? 우리 수고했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식사했습니다.
지금 나중에 꼼짝하면
나오기는 말기는 저쪽 비리 보면 안 나오겠지. <laughs>
그걸 하던데 내 집.
그거는 녹차 누가 타놓고 가만히 있나.
아유, 춥다.
한참 있으면 춥다.
추워가는 옷 안 벗고 그래.
난 아까는 추운 줄 모르겠더만. 한참 가만 앉아있어 있네. 그래서 아직까지 살만하다. 덥지는 춥진 않았는데.
이십 년, 삼십 년 됐는 거 이 걸어놨다가 <laughs> 입고 나고.
그래도 입으면 되지. 뭐 옷이 떨어지나 그건 편하면 될로.
가만 걸어놓으니까.
그래, 나도 저 몇십 년 돼도 입으면 새것 같아.
이거 드라이 하는 거라니까 잘 안 입어지더라고.
잘 안 입으니까. 어, 그래. 이제 애깨지만 망해도 이거 아래 뒤에 노래가 왜 이러는지 또
재밌는 거 한번 깔아놔지.
그죠? 어. 아까 그 한 잔에 한 잔에 그지?
애기 색깔이 아, 추워.
좀 있으면 얘가 집 하나 제발 좀. 꺼져줘.